자, 수학도에서 했던 거 다시 되새겨봐. X에서 0이라, x는 0에서 연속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 정의는 이거야. limit f가 x는 0으로 보내봤을 때 그거랑 f의 0 값이 같다 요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지금 0에서 연속이려면 지금 f0 값은 b가 되는데 얘를 0으로 보낸다는 거는 지금 요 a 때문에 어디로 가는지 정확히, 아이고, 정확히 모르겠죠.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면 요걸 어떻게 풀어보면은 답이 나오겠죠. 자, 근데 지금 분모에 0을 넣어봐. 0으로 가죠. 분자에도 0을 넣으면은 없어지니까 ln a가 되는데 얘가 0으로 가려면은 a가 뭘 수밖에 없어. 자, 1일 수밖에 없다는 걸 알 수 있겠지. 그래서 a가 1. 자, 그 다음 여기 x 여기 1 플러스 5x 원래 우리 배운 모양이 이거잖아. 이렇게가 똑같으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1로 가는 거지. 자, 따라서 b가 5란 1 곱하기 5에서 5라는 걸 알 수 있겠네. 더하면은 6이 되겠죠.